안녕하세요. 앳홈건재 최과장입니다. 오늘은 ICOT RYOWA 외장 세라믹 타일 하모니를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하모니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모양이나 질감이 벽돌과 유사합니다. 그래서 벽돌의 두께 때문에 벽돌을 사용하지 못하셨던 분들이 하모니는 thickness 두께가 얇기 때문에 대체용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하모니의 색상은 왼쪽 위에서부터 201번 화이트, 202번 베이지, 201번과 202번은 육안상으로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는데요. 한 장 안에 두 가지 색상이 믹스가 되어 있는데 201번은 화이트 색상 알갱이가 들어가 있고요. 202번은 좀 더 진한 베이지톤 나달 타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203번 브라운 색상인데요. 하모니의 203번이 지금 샘플로는 없기 때문에 쌍둥이 제품인 코러스 203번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204번 레드 와인 색상이고요. 208번 블랙 색상입니다. 색상은 총 이렇게 5가지입니다. 하모니의 규격은 가로 230, 세로 276이고요. 두께는 얇은 쪽은 11mm, 두꺼운 쪽은 14mm, 높이가 두 가지입니다. 그리고 뒷면은 보시는 것 같이 메쉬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ICOT RYOWA 외장 세라믹 타일 중 앞면에 종이로 붙어져 있는 제품들보다는 시공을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요. ICOT RYOWA 외장 세라믹 타일의 가장 큰 장점이죠.
같은 제품으로도 가로로 시공하냐 세로로 시공하냐에 따라서 건물의 외관의 모습이 다양하게 표현이 됩니다. 네, 이상 앳홈건재 최과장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